네, 안녕하세요. 킹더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안타깝게도 제가 영상 올리는, 올리는 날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토요일, 일요일 이때가 이때만 제가 꼭 알려드리겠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에 제가 영상 올릴 건데요. 한, 아, 좀 늦게 찍을 수도 있고 일찍 찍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럴 수도 있죠, 뭐. 음, 오늘 영상 왔습니다.
난 그 정도는 안 보고도 알 수 있거든요.
저도 모르겠어요. 어, 잠깐만요.
금방 없을 거예요. 빨리 돌아가야죠. 사진도 다시 찍어야 한다고요.
아, 멤버도 구합니다. 저는 멤버가 없어서
전부 엉망이 됐어요.
그건 걱정 안 해도 돼.
저 혼자 해야 되거든요.
정성껏만 씹으면 되니까.
제가 아는 친구도 있는데 친구가 있어요. 제가하고 제가 마크를 하거든요. 그 마, 마크를 만들어서 제가 유, 저, 제가 영, 상황극을 만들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아시겠죠? 네. 오늘은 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